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부터 해.
퍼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물결파에 새로 들어온 블렌입니다.
네, 물결파 퍼퍼입니다.
<laughs> 블렌TV 물결파에 들어와서요. 첼로님의 유튜브를 보시거나, 악팅님의 유튜브를 보시면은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제가 그런 데에서는 말을 좀 안 했는데, 제 유튜브 채널에서는 좀 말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 채널 많이 봐주시고 잘 부탁드려요.
네, 오늘은 자, 블레님과 하이픽셀 서버에서 한번 놀아볼 건데요.
네. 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Let's go. 아, 오른쪽 클릭.
어? 우클릭 맞지?
오른쪽 클릭.
그게 우클릭이지.
<laughs> 왜 안 돼?
안 돼!
야, 그럼 두 번째 거 눌러봐.
알았어. 안 돼!
아, 진짜 정말로.
다 안 돼! 안 돼!
야, 그러면 다른 거 한다.
<laughs> 아, 알았어.
야, 우리가 잘하는 게 또 뭐 있지?
응. 우리가 잘하는 거? 뭐, 파쿠르?
아, 그래. 우리 그 생존하는 거.
아, 생존하는 거, 그래. 근데 우리 그거 잘하진 않잖아, 솔직히.
아니, 정말 잘하지.
그냥 시작하고, 배틀 시작하는 순간 바로 만나서 죽잖아. <laughs> 무기도 못 구하고.
그게 아주 잘하는 거지.
맞아, 우린 아주 잘하지. 그래, 하자.
자, 한번 가보자. 오씨, 지형이 생성이 안 돼. 됐다, 됐다, 됐다. 자, Let's go.
됐어? Let's go. 오, 타이밍 잘 맞췄어.
Let's go.
어?
이거 1대1이네?
어? 그러네?
아니, 1대1대1대1대1대1대1 100명이 하는 거야, 이거.
너부터 죽일 거야. <laughs> 1대, 오.
1대1대1대1대1.
먼저 철검이랑 낚싯대랑 나고기랑, 있는데 왜 넌 없어?
철검이 있어? 나
안 됐다. 오, 야, 다이아 바로 찾았어. 나이스. 아싸, 신난다. 일단 돌부터
철곡갱이, 돌검, 달걀.
캐고.
아, 나이스, 달걀. 달걀.
아, 맞다. 나무도 캐야 돼. 이 상자. 오, 아싸. 아싸, 철곡갱이 준다, 여기서. 상자에.
나도 철곡 중인데. 돌검 따위.
아, 맞다. 철은 안 캐도 되겠구나. 그럼 일단 다이아. 저 사람 싸우려고 해. 아, 저 사람 죽일 거야. 어?
죽었어?
<laughs> 뭐야, 저 사람 돌검인데 왜 저렇게 싸움을 잘해? 아니, 돌검인데 왜 저렇게 싸움을 잘해? 뭐지? 나 왜 죽었지?
그럼 잠깐 기다려.
어? 5명, 6명 남았는데, 너까지 합해서?
오, 내가 엄청난 생존자.
응, 너 top 6야. 아니야, 100명 하는 건 아니야. 어?
분명한 건 아니야?
어, 100명은 아니야. 5명 남았어, 보니까.
어, 내가 한 명 죽였어.
아, 그래?
어, 사실 뻥이야.
너 그 수법을, 야, 너 다이아 있네, 여기.
어,
어?
이쪽엔
어, 4명 남았어, 이제.
내가 top 4에 드는 중.
응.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막 사람들끼리 죽여가지고, 막, 그래서 너랑 어떤 사람이랑 1대1이 되는 거지. 그래서 너 다이아 검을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에 그 사람이랑 싸워가지고 이겨서 승리하는 거야. 너 저 상자는 뒤졌지? 없지?
어, 아니, 없긴 있는데.
오, 저기 내가 살던 곳이다. 네 뒤에, 뒤에, 네 뒤에.
야, 어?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여기, 여기 돌로 이렇게 이어진 곳으로 넘어가.
아, 야. 아니, 잠깐.
어, 다이아가 저기 있어.
다이아가 좀 아니, 그게 아니라. 난 또 뒤에 누가 있다는 줄 알았네.
아, 다이아 몇 개 있어?
다이아 두 개.
아, 그럼 그 다이아 검 만들 수 있네.
어, 만들었어.
만들었어?
어,
죽이러 가.
어, 죽이러 가고 있어. 저 로켓이 있는 곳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laughs> 뭐지? 아, 여기 그러고 보니까 화성 컨셉 아니야, 여기?
그러네.
어. 근데 화성이 이렇게 막 산산조각이 나 있네.
어, 저기.
어, 뭐야? 뭐가 있어?
어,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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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오! 야, 야, 때려, 때려, 때려. 네 뒤에. 아, 철, 보니까 다 인챈트 됐네? 아닌가? 아니야, 인챈트 됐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떨어뜨릴 거야. 오, 씨, 뭐야.
어, <laughs> 어, 잠깐만.
때려.
말 조심해, 퍼퍼야. 알지, 그거?
어, 오.
어, 너 죽었어.
어, 나 죽였어.
너, 응, 너 보니까 top 2네.
어, 나 탑이야.
어, 너 2등이야. 오, 너 이름 몰랐어.
오, 나이스.
어? 아니야, 이름은 안 오른 것 같아.
이거 아무것도 야,
<laughs> 그냥 한 명이랑 싸웠는데 단체됐어. 이제 뭐 할래?
이제,
나는 PVP엔 소질이 없는 것 같아.
우리가 잘하는
우리가 잘하는 거?
어,
파쿠르.
파쿠르 하자.
파쿠르 있어?
파쿠르 하자.
알았어, 하자.
파쿠르 하자.
<laughs> 어, 하자. 어?
자, 됐다. 이거 파쿠르야.
이거, 이거 싸움하는 거잖아.
어, 뭔 소리야, 이거.
1대1이네. 아니, 1대1대1대1대1대1.
뭔 소리야, 이거 파쿠르야.
파쿠르 아니야, 이거.
어, 파쿠르야. 이걸 얼마나 파쿠르 갖고 파쿠르.
뭐야, 나만 그런 건가?
어, 맞아. 너만 그래.
아, 진짜야?
어, 너만 파쿠르야.
어? 나만 파쿠르라고?
어,
너도 파쿠르 아니지?
나 파쿠르 아니야, 지금.
너 그거 PV 싸우는 거지?
아니.
그럼?
아, 나 파쿠르 아닌데?
아니지?
근데 왜?
너 파쿠르 아니고 싸우는 거 아니야? 너 막 구해가지고?
어, 어, 어.
우리가 방금 한 거. 맞지? 나도 그거야. 경험치를 많이, 경험치 있네.
저기 죽였어.
돌검 있고.
죽였어.
오, 망했다. 나 죽었어. <laughs> 내가 보니까 반응이 느려.
누가 오고 있어.
오, 야. 퍼퍼야.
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누가 왔어?
심지어 스켈렛 너 죽었지?
어,
<laughs> 나갈래?
어, 나가.
그래.
야, 야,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laughs> 아니, 진짜 파쿠르 하자.
파쿠르가 없어, 여기.
그거 없다고? 진짜야? 진짜야?
어, 이건가, 파쿠르?
어, 뭐야, 뒷모습이 크리에이터 분이랑 닮았는데, 알고 보니까 원펀맨, 아니다. 원펀맨이랑 비슷한 분이야. 어?
이거 파쿠르인가?
아니? 파쿠르 아니야. 이거 그거 같은데? 설명서를 읽어보자. 아, 설명서 아니었구나.
영어, 영어야, 설명서라고 쳐도.
이건 뭐 하는 거지 도대체? 싸우는 건가, 이것도?
해보자. 싸우는 건 아닐 것 같아.
그래?
내 예상은.
근데 나무가 있을까? 나무를 캐가지고 여기 이렇게 막 돌 같은 거 구해가지고 다이아몬드도 구해서 싸우는 거 아니야?
나 뭔가 알 것 같아.
뭔 거 같아?
이건 나무 파쿠르 하는 거야.
<laughs> 뭐 전부 다 파쿠르로 보여?
나 이거 그때 마인크래프트 애들이랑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어. 아, 진짜?
이거 엑스런 같은데?
뭔데? 어? 엑스런? 어? 진짜? 그런 거 같기도 하네. 근데 엑스런 같지는 않은 것 같은데.
뭐 여기 여기로 엑스런 딱 가가지고.
어. 야, 근데 몇 명 더 와야 되는지 알아?
어, 알아.
36명, 아니, 30, 34명 더 와야 돼.
그렇구나.
어.
그렇네.
음.
기다리자.
그래, 기다리자.
어, 기다려. 사람은 기다릴 줄도 알아야 돼. 오야, 네 밑으로 떨어질 수 있네.
야, 퍼퍼야. 중지.
아, 너무.
아,
아이고. 아, 53.
아, 뭐 이렇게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냐, 퍼퍼야?
기다리는 보람이 있을 거야.
그러게. 재밌을 거야. 재미없으면 나가자, 그냥. 재미없으면 실망할 거야.
근데 이 서버에도 Easter egg 있다는데.
응. 아, 진짜? 엄청난데?
오, 여기 설표 있다.
뭐 설표 있다고?
설표 있어.
아, 아, <laughs> 아, 깜짝이야. 아, 아, 난 또 그 설표인 줄 알았네. 그 설표. 알지?
일시정지. 시작했어?
어, 시작했어. 퍼퍼가 다시 들어왔네요, 여러분. 어?
이거 뭐야?
야생인 것 같은데, 왠지.
이제 이거 막대기 깨면 다 안 깨지네?
작업대를 만들고. 이거 야생 맞겠지?
야생이겠지.
잠깐 마이크 소리 좀 켜봐, 너.
야생이겠지.
그렇겠지? 야, 퍼퍼야.
어?
응? 소리 딱 좋아. 응. 막대기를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놓고, 일단 나곡을 만들어 뒀어.
근데 퍼퍼야,
응.
퍼퍼야.
어,
왜 피가
어, 알아.
10칸이어야 되는데 왜 20칸일까?
알아.
궁금하지 않아?
응.
안 궁금해?
궁금해.
궁금해?
궁금하면 500원.
<laughs> 그게 언제적 시절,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 때 하던 건데 그걸 아직까지 하고 있니?
진짜
어?
멈췄어.
그래? 나도 듣긴 들었어. 근데 그게 천둥인 줄 몰랐어.
닭이다.
왜 방금 내 옆에서 살인이 일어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닭이다.
혹시 모르니까 돌검을 먼저 미리 만들어 놔야겠어.
너 벌써
어, 돌 캤는데 왜? 캐면 안 돼? 근데 이 책은 뭐야?
몰라?
몰라? <laughs> 아, 맞다. 돌곡도 만들어야지. 고. 너 이제 돌 캤어?
아니, 이제 캘려고.
아, 이제 캐려고?
난 돌 많이
막대기를 보니까 좀 넉넉하게 만들어놔야겠어.
멈춰서 나.
근데 다른 사람들은 어디 있지? 만나면 큰일 나는 건데.
응. 어? 죽은 사람들 열, 18명.
있어? 아, 그러네.
멀티 맞긴 맞는 것 같아.
석탄을 캐야 되는데 어두워서.
여기, 여기 렉으로 이제 괜찮았어. 여기,
너무 어두운데 이거? 안 되겠다.
이쪽에 동굴이 있고.
밝기는 최대인데. 오, 철 캤다.
어씨, 뭔가 무서워.
야, 야, 포포야.
어?
이게 뭔 일이니?
뭔 일이래?
철이 진짜 완전 많은데?
뭔 일이래?
잠깐만, 마이크 소리 좀 켜봐.
뭔 일이래?
어?
뭔 일이래?
아니, 철이 진짜 많은데? 너 나눠줄 수 있을 만큼 많은데?
아, 그래?
어,
갑바 만들고도 남아?
어, 아니? 그건 좀 심했어.
그렇구나. 그러면
철이 15개?
갑바 남을 만큼 많아야지.
아, 그래? 이제 17개야. 이제 좀 철검을 만들어서 좀 사냥을 시작할까?
우와, 석탄이다.
아, 석탄 캤어?
어. 누군가의 이름표가 보인다.
일단 화로를 만들고. 왜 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거지? 아, 맞다. 나 석탄을 안 캤는데 화로를 만들었어. 나 바본가 봐.
나 석탄이 정말 많아.
진짜? 난 철이 정말 많진 않아. 17개야.
어.
아, 뭐 밝아야 되는데. 옆에 쪽을 캐볼까? 석탄이 나오는지.
만들고 여기를 아주 그냥 딱 막는 거야. 아주 그냥 죽여주지.
<laughs> 죽여줘.
자, 이제 여기는 나의 영토야.
이 정도밖에 안 했네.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이지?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그럼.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나 석탄이 정말 많아.
진짜? 나 철이 정말 많진 않아.
우리 만나면은 교류하자.
그래.
너는 철을 주고 난 석탄을 줄게.
너 철 몇 개야?
나?
어.
철 엄청 많아.
응? 몇 갠데?
빵개?
어, 야, 진짜 안 돼? 일단 만나자. 만나야지 우리가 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만나자, 일단. 알았지?
어.
어. 일단 나무가 많은 곳으로 와.
많은 곳으로 한국인데.
<laughs> 사실 뻥이야. 음, 너 어디 쪽에 있어? 뭐, 동물이 많아?
어.
동물이 많아?
양소리가 들려.
아, 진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TP를 하는 거야.
TP 못하지.
야, 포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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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P 못 하잖아. 어?
TP를 왜 못해?
몰라?
TP를 왜 못해?
어? TP 못 하잖아, 여기선.
아니야, 할 수 있어.
해볼래?
어, 할 수 있어.
진짜야?
어,
너만 믿는다? <laughs> 너 바보 만들려는 거 아니지? 야,
아니지.
야,
어?
나 사람 발견했다. 죽일 수 있어.
먼저 네가 선빵을 날리는 거야.
그럼 나 죽을 수도 있어.
왜?
저 사람 왠지 좀 위험해 보여. 아, 맞다. 아직 싸움은 못 가능해.
근데 왜 사람들이 죽였어?
불가능해. 나 좋은, 어?
싸움이 불가능한데 어떻게 사람이 죽어?
그러니까. 나 근데 방금 석탄 발견했는데 저 사람이 캐버렸어. 저 사람 나중, 아니네. 아니야. 캔 건 아니야. 응.
여보세요?
응? 왜?
그냥 불러봤어.
아, 그래? 어, 뭐야. 좀비 소리가 들리는데? 망한 거 같은데?
지금 저녁.
아니? 아침이야. 나 동굴에 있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안전지대. 오, 석탄 진짜 많은데?
오, 밑에 누군가 있어.
아니야, 오, 깜짝아. 뭐야, 왜 죽는 거야, 나? 우리 왜 죽는 거야, 도대체?
나 안 죽었는데.
나 죽었는데? 나 죽었는데? 알지? <laughs> 나 너한테 가볼게, 한번.
아, 저녁에 치면은 랜덤으로 죽는 거 아니야?
어. 어, 뭐야. 한 명 남았는데? 아니네. 43명 남았네?
야, 누가 나한테 접근하고 있어.
진짜?
근데 지금 돌이 31개 있어.
뭐야, 이 사람. 돌이 31개 있다고?
어.
어. 베스킨 라빈 31.
썰이 엄청 맛있죠?
<laughs> 너 어디 있어?
제가 한번 먹어. 나 어딘가.
나 죽었는데 어떡해? 너도 죽으면 말해. 나가자.
어.
아, 정말 이거 클래스가 너무.
그러니까.
나 클래스가 너무.
그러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 있는 것 같아. 누구야?
너, 너 갑바 뭐야?
오씨, 사람이야.
너 죽었어? 혹시?
아니, 잠깐만, 지금 누구한테 쫓기고 있어.
너 이제 곧 죽을 것 같아.
아니야, 난 죽지 않아. 난 죽지 않아.
넌 죽어.
어, 뭐야, 이거. 이거 정말로.
여보세요?
어?
그냥 불러봤어.
어. 이거 정말로. 와.
살벌해?
어.
살자고 하는 거야, 다.
어. 아.
너도 살자고 죽이는 거고. 어, 어, 저 사람이네.
뭘 안 받아?
아니, 이거 소리가 안 들리던데?
어.
야, 근데 있잖아.
어.
너 어디, 아니, 너 죽었지?
어. 야, 이제 마지막으로 카트라이더
나가자. 아, 그래, 그거 한 판만 하고 끝내자.
마무리로 장식하자.
응, 맞아. 그걸로 장식해.
오씨.
오케이. 그걸로 장식해. 카트라이더.
오케이. 강제 소환해보겠어.
뭐?
강제 소환해보겠어.
그래. 3초를 세지. 3, 2, 1.
소환.
오, 야, 타이밍 또 좋았어. 안녕?
너,
야, 또 안 되면 어떡해?
너 이거 첫 번째 거 눌러봐.
어, 우클릭?
어.
안 됐어. 어떡할래?
어, 그러면 그냥 다 눌러봐. 아무
다? 다 안 되면 어떡할래?
다 막 눌러.
다 안 되면 어떡할래?
맨 위에 거 눌러봐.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왔어.
여기에서 첫 번째 거 눌러봐.
어?
첫 번째 거 눌러봐, 여기서.
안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
그냥 여기서 끝내자.
아니, 맨 밑에 거 눌러봐.
아니, 안 된다니까.
아니, 맨 밑에 거 눌러봐.
뭐야, 이건 또 왜 클릭이 안 돼? 안 돼.
야, 그럼 끝내자.
네, 그럼 여기까지 블렌이었고요. 제 채널 시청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기까지 블렌이었습니다. 그러면 끝! 안녕!
네. 지금까지 퍼퍼였고요. 퍼퍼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야, 퍼퍼야, 빨리 끝내.